네, 안녕하세요. 네, 순천향대학교 부천병원 방사선종양학과에서 십구 년 차 지금 방사선사로 일하고 있는 정재홍입니다. 지금 현재 저는 어, 일도 하고 있고 어, 교육도 하고 있고 연구도 하고 있습니다. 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방사선 종양학과에서 십사 년차 근무하고 있는 김대건이라고 합니다. 저도 어, 방사선 치료 업무를 하고 있고 어, 학교에서 학생들 가르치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슬다방은 작년 칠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일 주년이 딱 됐고요. 어, 실제 채널 대상자는 어, 방사선 치료 암 환자와 어, 전공 대학생입니다. 그리고 저희 지금 현재 구독자는 약 이천 명 정도 됩니다.
네, 저희 멤버를 좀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희 멤버는 총 다섯 명이고 정재홍 선생님, 그 다음에 저, 그 다음에 어, 김영록 선생님, 그 다음에 김지수 선생님, 봉주연 선생님, 이렇게 다섯 명이서 어, 슬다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어, 어, 영상 찍을 때 아이디어를 공유를 하고 영상 촬영은 여럿이서 같이 하는데, 저희 주 업무가 방사선 치료다 보니까 그 부가적인 일들은 저희 이렇게 나눠서 분담해서 하고 있습니다.
한, 한 가지, 두 가지 정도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카페에서 답글 달아주신 건데요. 환자분들이 저희 영상을 보고 다른 병원에 가서 똑같이 하셨는데 어, 방사선사 선생님이 어, 너무 잘하셨다고 칭찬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환자분이 어, 칭찬받아서 자기 본인도 기쁘다고 하면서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정말 뿌듯했습니다. 모든 환자분들이 치료받기 전에 이렇게 어, 좀 정보를 알고 가시면은 좀 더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다섯 명이 다 똘똘똘 뭉쳐가지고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됐고요. 아, 실제로 이제 병원에서도 저희가 이제 열심히 하고 있는 거를 지원을 좀 많이 해주셔서 너무 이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서 어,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저희가 어, 일 년이 됐고 수익 창출이 됐어요. 그런데 얼마 안 됩니다. 미비합니다. 하지만 이 작은 수익들도 모아서 저희가 어, 병원의 사회사업팀에 기부하기로 저희 멤버들끼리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 좋은 용-, 영상과 좋은 정보들 제공하고 어, 또 사회에 기-, 공헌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는 슬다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병원에서도 이렇게, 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지지해 주신 관계자분들이랑 원장님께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슬다방 화이팅! 응원해주세요. 응원.